화장실에서 한참을 서 있던 칠십이 세 김 어르신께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이게 뭐지 하면서 밤새 잠을 못 잤습니다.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삼 개월 후 같은 분이 웃으시면서 요즘 밤새 푹 잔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십 년 넘게 비뇨기과를 진료해 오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정말 정직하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좋은 것을 주면 좋아지고 나쁜 것을 주면 나빠지거든요. 작년 가을이었어요. 육십팔 세 박 어르신께서 평소보다 한참 늦게 진료실에 들어오시더라고요. 요즘 자꾸 깜빡깜빡해서 병원 오는 것도 잊어버렸네요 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피에스에이 수치가 팔 점 이, 정상보다 두 배나 높았거든요. 그런데 육 개월 후 검사에서는 사 점 일로 떨어졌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바로 호박씨 때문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밤에 자다가 깨서 화장실 가는 횟수가 늘어나지는 않았나요? 아니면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호박씨 이야기 정말 끝까지 들어보세요. 전립선 건강부터 치매 예방, 혈관 청소까지 동시에 해결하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있어요. 선생님, 나이 들면서 자주 깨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하고 말이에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첫째, 하루 한두 번 정도 깨는 건 괜찮습니다. 둘째, 물을 많이 마신 날이나 커피를 늦게 마신 날은 더 자주 깰 수 있어요. 셋째, 감기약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중이라면 일시적으로 그럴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증상이 있다면 정말 주의하셔야 해요. 첫째, 밤에 세 번 이상 깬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둘째, 소변을 봐도 시원하지 않고 남은 느낌이 든다면 문제가 있어요. 셋째, 소변 줄기가 예전보다 약해졌다면 전립선이 커진 상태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칠십오 세 이 어르신 같은 경우예요. 밤에 다섯 번씩 깨니까 잠을 못 자겠어요. 낮에도 졸리고 짜증이 나더라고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해 보니 전립선이 정상보다 두 배 가까이 커져 있었어요. 전립선이 커지면 방광을 압박해서 소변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자꾸 화장실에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매일 호박씨를 드시기 시작한 지 사 개월 만에 밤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 했는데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꼭 피해야 할 음식 세 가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술입니다. 술 한 잔 정도야 괜찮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알코올은 전립선에 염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원인이거든요.
특히 맥주는 더욱 위험해요. 홉이라는 성분이 전립선을 자극하거든요. 육십구 세 최 어르신 경우를 보시면 알 수 있어요. 매일 저녁 소주 한 잔씩 삼십 년간 드셨거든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조금씩 마셨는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피에스에이 수치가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금주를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어요. 이렇게 빨리 좋아질 줄 몰랐습니다. 술을 끊길 정말 잘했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알코올이 전립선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해 드릴게요. 알코올은 우리 몸에서 분해될 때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을 만들어내요. 이 물질이 전립선 조직을 자극해서 염증을 일으키거든요. 또 알코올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전립선 부종을 악화시키기도 해요. 두 번째는 붉은 고기, 특히 소고기와 돼지고기예요. 이런 고기들에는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 포화지방이 전립선 염증을 악화시키고 혈관 건강도 해치게 돼요. 특히 구워서 먹는 고기는 더욱 위험합니다. 칠십이 세 한 어르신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평생 고기를 좋아해서 거의 매일 먹었는데 요즘 소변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 염증 수치가 정상의 세 배나 높았어요. 고기 섭취를 절반으로 줄이고 생선 위주로 바꾼 지 이 개월 만에 염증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좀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붉은 고기가 문제가 되는 이유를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붉은 고기에는 아라키돈산이라는 지방산이 많아요. 이 성분이 체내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프로스타글란딘을 만들어내거든요. 또 고온에서 구운 고기에는 헤테로사이클릭아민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돼요. 이런 물질들이 전립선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에요. 세 번째는 카페인이 많이 든 음료들이에요. 커피, 녹차, 홍차, 콜라 같은 거 말이에요. 카페인은 방광을 자극해서 소변을 자주 마렵게 만들거든요. 특히 저녁에 드시면 밤에 잠을 깰 확률이 높아져요. 육십칠 세 김 어르신께서 하루에 커피를 대여섯 잔은 마시거든요. 일하다 보면 자꾸 졸려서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밤에 네댓 번씩 깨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겠다는 거예요. 커피를 하루 한 잔으로 줄이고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아예 끊으셨거든요. 그랬더니 밤에 깨는 횟수가 한 번으로 줄어들었어요. 정말 안타까웠어요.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몰랐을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카페인이 방광에 미치는 영향도 알아두세요. 카페인은 방광 근육을 수축시키고 소변 생성량을 늘려요. 또 카페인은 이뇨 효과가 있어서 체내 수분을 빠르게 배출시키거든요.
그래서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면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착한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늘의 주인공 호박씨입니다. 호박씨에는 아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아연 함량이 백 그램당 칠 점 팔 밀리그램으로 이는 굴 다음으로 높은 수치거든요. 이 아연이 전립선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전립선은 우리 몸에서 아연 농도가 가장 높은 장기예요. 나이가 들수록 아연이 부족해지면서 전립선이 커지고 기능이 떨어지거든요. 호박씨의 아연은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특별한 영양소예요. 칠십육 세 서 어르신께서 이런 경험을 해보셨어요. 매일 아침 호박씨 한 줌씩 먹기 시작했는데요. 한 달쯤 지나니까 소변 보는 게 훨씬 시원해졌어요. 삼 개월 후 검사에서 전립선 크기가 이십 퍼센트 정도 줄어 있었거든요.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습니다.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호박씨의 아연이 전립선에 작용하는 메커니즘을 설명해 드릴게요. 아연은 오알파 리덕타제라는 효소를 억제해요. 이 효소가 테스토스테론을 디에이치티로 바꾸는데 이 디에이치티가 전립선을 크게 만드는 주범이거든요. 아연이 이 과정을 막아서 전립선이 커지는 걸 예방하는 거예요. 그런데 호박씨의 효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호박씨에는 오메가삼 지방산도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이 성분이 뇌 건강에 정말 좋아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칠십구 세 조 어르신께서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신다고 걱정하시더라고요. 어제 한 일도 기억이 안 나고 약 먹는 것도 자꾸 까먹어요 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호박씨를 꾸준히 드신 지 육 개월 후 인지기능 검사에서 점수가 십오 점이나 올랐어요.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에요. 예전보다 기억력이 훨씬 좋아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메가쓰리가 뇌에 미치는 영향도 중요해요. 오메가쓰리의 디에이치에이는 뇌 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이거든요. 이 성분이 부족하면 뇌 세포 간 신호 전달이 원활하지 않아서 기억력이 떨어져요. 호박씨의 오메가쓰리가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토마토예요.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리코펜이 전립선암 예방에 정말 효과적이거든요. 특히 익힌 토마토가 생토마토보다 리코펜 흡수율이 다섯 배나 높아요. 칠십일 세 박 어르신께서 가족력 때문에 전립선암을 걱정하고 계셨어요. 아버지도 전립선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혹시 저도 그럴까봐 무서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매일 토마토 주스 한 잔씩 드신 지 일 년 후 피에스에이 수치가 정상 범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다행히 건강하다고 하니까 마음이 놓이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리코펜의 항암 작용 원리를 말씀드릴게요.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에요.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서 디엔에이 손상을 막아주거든요. 특히 전립선 조직에 집중적으로 축적되어서 암세포 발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해요. 세 번째는 등 푸른 생선이에요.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생선들 말이에요. 이런 생선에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이 성분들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 건강도 지켜줘요. 칠십사 세 김 어르신께서 혈관 나이 측정을 했는데 팔십 대 후반이 나왔어요. 선생님, 이게 뭐지 하면서 정말 놀랐어요. 혈관이 이렇게 늙었다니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등 푸른 생선을 드신 지 사 개월 후 혈관 나이가 칠십 대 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정말 믿기지 않아요. 생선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혈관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성분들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액의 점도를 낮춰서 혈액순환을 개선해요. 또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을 높여주거든요. 그럼 이제 호박씨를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말린 호박씨를 선택하는 거예요. 생호박씨보다 말린 호박씨가 영양소가 농축되어 있거든요. 하루 섭취량은 삼십 그램, 대략 한 줌 정도가 적당해요. 이 양에는 아연이 이 점 삼 밀리그램, 오메가쓰리가 영 점 일오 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이는 하루 권장량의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양이거든요. 드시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냥 씹어서 드시는 방법이에요. 아침 공복에 드시면 흡수가 가장 좋아요. 두 번째는 요거트에 넣어서 드시는 방법이에요. 유산균과 함께 드시면 소화에 도움이 돼요. 세 번째는 샐러드 토핑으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서 살이 찔 수 있어요. 호박씨 백 그램에는 오백육십 칼로리나 들어있거든요. 또 소금에 절인 호박씨는 피하세요. 나트륨이 너무 많아서 혈압에 좋지 않아요. 칠십 세 이 어르신께서 처음에 너무 많이 드셨다가 배탈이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욕심이 너무 앞섰나 봐요. 좋다고 해서 한꺼번에 많이 먹었더니 탈이 났어요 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하루 반 줌씩 먹기 시작해서 점점 늘려나가니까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 해요.
이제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보셔야 해요. 첫 번째, 물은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정도 드세요. 너무 적게 마시면 방광에 세균이 번식하기 쉽고 너무 많이 마시면 밤에 자주 깨게 돼요. 두 번째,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세요. 특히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물을 마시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야 밤에 깨지 않거든요. 세 번째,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아요. 하루 삼십 분씩만 걸어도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돼요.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전립선으로 영양분이 잘 공급되거든요. 네 번째, 오래 앉아있지 마세요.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서서 몸을 움직여 주세요. 오래 앉아 있으면 전립선의 압박이 가해져서 좋지 않아요. 다섯 번째, 변비를 조심하세요. 변비가 있으면 직장이 팽창해서 전립선을 압박할 수 있어요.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드시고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기르세요. 칠십삼 세 정 어르신께서 이런 생활 습관을 모두 지키신 지 삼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푹 잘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머리도 맑아진 것 같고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혈액 검사 결과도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여러분, 거창한 걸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호박씨 한 줌이면 충분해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들어 줄 거예요. 피해야 할 것 세 가지. 첫째, 술은 절대 끊으세요. 둘째, 붉은 고기는 줄이고 생선을 드세요. 셋째, 카페인 음료는 하루 한 잔만 드세요. 꼭 드셔야 할 것 세 가지. 첫째, 호박씨를 매일 한 줌씩 드세요. 둘째, 토마토를 익혀서 드세요. 셋째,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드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저도 호박씨 먹어봤는데요 하시면서 말이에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거든요. 건강한 노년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